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팔십이 주차 무적매 영상입니다. 나는 고점과 저점을 잡을 수 없다. 안녕하세요. 휴먼인덱스 인간지표입니다. 현재 각각 팔십일 주씩 보유 중인데요. 이번 주가 팔십이 주차니까 한 주씩 더 사서 팔십이 주로 만들게요. 보면 오늘 제가 가진 종목들과 지수들이 다 파란색이네요. 오늘 전부 다 떨어졌나 봅니다. 신경 쓰지 않고 일단 삼 점부터 차례대로 시장가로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삼성전자 팔십이 주 됐어요. 코덱스 이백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코덱스 이백 팔십이 주 됐어요. 에스앤피 오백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에스앤피 오백 팔십이 주 됐어요. 나스닥 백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스닥 백 팔십이 주 됐어요. 이렇게 오늘 팔십이 번째 무적매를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은 저 인간지표를 인간지표 삼아 저보다 더 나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